안녕하세요. 한권끝 지텔프 한사랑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요, 우리 최종 시험 직전 마무리 하프 모의고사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2022년 6월 26일 시험 대비 영상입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한 총 13문제 준비해보았습니다. 문제 풀이 꼼꼼하게 잘 해주시고요. 돌아오셔서 해설 강의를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각 문항당 시간 제한 30초입니다. 넘기지 마시고요. 잘 풀고 돌아오시기 바랄게요. Are you guys ready? Then let's get started! 오케이, welcome back. 자, 1번부터 13번까지 막히는 거 없이, 헷갈리는 거 없이 잘 풀어보셨습니까? 자, 그럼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넘버 1부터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Alright. 자, 빈칸부터 찾아주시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B, C, D 보기 봤어요. 여러분들 시제 유형인지 가정법 유형인지 감이 오십니까? 자, if의 유무 따져볼까요? 빈칸 앞쪽에 if 보이지 않고요. 빈칸 뒤쪽에도 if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혹시 had나 were로 시작한 거 아닐까? 자, had나 were도 보이지 않네요. 가정법 아닙니다. 자, 시제 유형으로 한번 밀어붙여 보도록 할게요. Alright. 자, 일단 시작하는 부분에 by the time 박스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by the time이 보여요. 여러분들 보기 중에 will이 들어가 있는 보기를 찾아주셔야겠죠. 쭉쭉쭉쭉 정답의 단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뭐 보입니까? For 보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many days라는 기간이 따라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been이 들어가 있는 보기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will과 been이 들어가 있는 보기 어디 있습니까? 바로 B 보이시죠? Will have been flying. 계속해서 날고 있는 중일 것이다. 미래 완료 진행형이에요. 자, 문맥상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By the time the birds find a place for them to spend the winter까지 끊도록 할게요. 자, 무엇 무엇 할 때쯤이면, 새들이 장소를 찾을 때쯤이면 그들이 보낼 겨울을, 그들이 겨울을 보낼 장소를 찾을 때쯤이면 they will have been flying. 그들은 계속해서 날고 있는 중일 것이다. For many days. 수일 동안. 오케이. 수일 동안, 며칠 동안 계속해서 날을 계속해서 지속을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미래 완료 진행형 정답 B 맞고요. 자, 이어서 넘버 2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찾아주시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시제냐 가정법이냐. 자, if의 유무부터 따져보겠습니다. 보이세요? 바로 나와져 있죠? 그죠? 자, 동사의 시제 뭐예요? Were to 가정법입니다. 자, 요즘 가정법 유형에서 가장 빨리 떠오르는 신예예요. 여러분들. 요즘에 new sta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Were to 가정법 출제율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빠르게 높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were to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푸는 거 똑같이 그냥 were, would, were, would 가정법 과거처럼 푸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were to 가정법이기 때문에 짝꿍은 그렇죠. Would. Would 없으면 could 골라주시면 되겠죠. 어디 있습니까? Would 바로 보입니다. Would wiped out. 바로 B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If our sun, 만약 우리의 태양이 were to become a supernova, 초신성이 된다면. 자, supernova 여러분들 들어보셨어요? 초신성이라고 부릅니다. 자, 초신성이, 우리의 태양이 초신성이 된다면 it would wipe out. 그것은 휩쓸어 버릴 텐데 all life on all the planets of our solar system. 모든 생명체를 모든 행성들에 있는 우리의 태양계 내에 있는, 무슨 뜻입니까? 우리 태양계 내에 있는 모든 행성 내에 있는 모든 생명체를 휩쓸어 버릴 텐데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태양이 초신성이 된다면요. 오케이. 자, were to 가정법 강조해 드렸습니다. Alright. 자, 이어서 number 3로 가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고요. 자, A, B, C, D 뭡니까? 문맥상 알맞은 조동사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문맥을 한번 따져봐야겠죠. 빈칸에 들어가 있는 문맥 위주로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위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The area around the former reactor number 4까지 끊도록 할게요. 오케이, 주변에 있는 이전 reactor 하면 원자로죠. 그죠? 자, 원자로 4호기입니다. 원자로 4호기 주변 지역은 is considered 고려되어집니다. A safety hazard. 뭐래요? 안전 위험 지역으로 고려되어진대요. So, 그래서 a person 그리고 빈칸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자, 힌트는 이거예요. 단서는 이거예요. 뭐예요? Safety hazard. 위험이 유해한, 위험성이 있는 지역으로 간주가 되어진다. 그래서 사람은 only visit for official reason. 공식적인 이유로만 방문을 뭘까요? And 그리고 the time on site is limited. 현장의 시간은 제한이 되어져 있다. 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바로 안전 위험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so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바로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위험 지역이기 때문에 사람은 방문, 오직 방문 해야만 한다. For an official reason. 뭘로요? 공식적인 목적으로만 방문을 해야만 한다. 바로 의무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Alright. Would, must, might, can 중에서 바로 강한 의무를 나타내고 있는 조동사 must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So, a person must only visit. 단지 방문을 해야만 한다. 아시겠습니까? 자, 정답은 B가 되야겠네요.
자, 이어서 넘버 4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제냐 가정법이냐? 자, 빈칸이 들어가 있는 여러분들 문장 봐주세요. If 보이십니까? If 보이지 않아요. 그쵸? 자, had나 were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Had나 were로 시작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자, 시제 유형으로 밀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뭐가 보이냐? 바로 중요한 시제 유형의 문제에서 쓰이는 공식 하나가 보입니다. 뭐가 보여요? When 보이고요. The result라는 주어가 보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 바로 were 다음에 released가 쓰였어요. 자, were finally released 때문에 못 찾으셨을 것 같아요. 자, were 바로 be동사고요. Released PP입니다. 과거 분사입니다. 뭐예요? 단지 수동태로 쓰인 것 뿐이에요. 하지만 이 공식이 여러분들 when 다음에 주어가 보이고요. 그다음에 단순 과거 시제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이 눈에 좀 들어오실 거예요. When 주어 were released. 그냥 were만 보셨어도 돼요. 사실 be동사의 과거형이니까요. 하지만 were 다음에 finally도 있고 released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거 뭐지? 쉽사리 여러분들이 공식이 눈에 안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렇죠? 자, 하지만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로 표현을 하려다 보니 이렇게 쓰인 거지만 시제상으로는 단순 과거 시제가 맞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when 주어 단순 과거 시제 보인다. 정답은 무엇이죠? 바로 고민할 것도 없이 과거 진행형입니다. Was patrolling. B가 정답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When the results were finally released this morning, 결과가 마침내 나왔을 때, 오늘 아침에 마침내 나왔을 때 he was patrolling. 그는 순찰을 하고 있던 중이었다. The flight line. 자, 항공 라인을 and did not find out. 그리고 알아내지를 못했다. The result until he returned to the main post. 그가 main post로 돌아올 때까지 결과를 알아내지 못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정답은 B가 되겠고요. 여러분들 이 공식 눈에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be동사의 과거형 요거 놓치시면 안 돼요. 오케이? 자, 넘버 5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고요. 뭐예요, 여러분들? 보기 봐주세요. 문맥상 알맞은 접속사 또는 접속부사를 찾는 문제죠. 자, 그럼 문맥 한번 따져보도록 할게요. David had to give the annual report to the board members on Friday 까지 끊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비드는 주어야만 했다. 자, annual report 하면은 연간 보고서예요. 누구한테요? To the board members 하면 임원진들이죠. 금요일에 임원진들에게 연간 보고서를 주어야만 했다. 자, 이게 여러분들 A입니다. 그리고 빈칸이 있고요. 자, B 부분 보도록 할게요.
It was his first time giving the report. 그것이 처음이었다. 보고서를 내는 그의 첫 번째 시간이었다. 자, 그리고 he was very confident. 이렇게 이어지고 있어요. 자, 사실 여러분들 A 부분을 보지 않고 B 부분만 보더라도 정답 유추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정답의 단서는 이거예요. First time. 보고서를 제출하는 게 그의 첫 번째였대요. 첫 번째 시간이었대요. 그런데요. He was very confident. 그는 자신만만했대요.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렇죠. 비록 무엇 무엇일지라도 양보로 나타내고 있잖아요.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Unless, if not입니다. 무엇 무엇 하지 않는다면 말 안 되죠. Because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because가 들어가면 첫 번째, 그가 보고서를 주는 첫 번째였으면 confident 하면 안 되죠. Very nervous 해야죠. 말이 안 돼요. 자, after 무엇 무엇 한 이후에 아니고요. Although, 비록 무엇 무엇일지라도. 자, 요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though it was his first time giving the report. 그게 바로 보고서를 주는 그의 첫 번째 시간일지라도 he was very confident. 그는 매우 자신만만했다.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자, 양보로 나타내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A를 굳이 해석하지 않으셔도 B 두 개의 문장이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느냐 요것만 확인을 하셔도 정답을 유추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D가 정답이에요. 자, 6번 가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시제냐 가정법이냐 if의 유무부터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보이세요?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if 나와져 있고요. 자, 동사의 시제 보도록 할게요. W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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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자, 뒤쪽에 혹시나 여러분들 뭐예요? 혼합가정법이 아닐까? 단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냥 심플하게 were, would, were, would 골라주시면 되겠죠. 봤더니 would가 보이지 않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조동사의 과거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겁니다. Would, could, might 있잖아요. Could 들어갈 수도 있죠. 그죠? 바로 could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B가 정답이네요. If he were on a team that he had better support. 만약 그가 팀이라면 어떠한 팀입니까? He had better support. 좀 더 많은 지원이 있는 팀에 있다면, 좀 더 많은 support가 있는 팀에 있다면 he could be utilized. 자, be동사 플러스 pp예요. 뭐예요? 수동태입니다. 그는 자, better, 좀 더 활용이 되어질 텐데 and 그리고 to his full potential, 그의 최대 잠재력까지도 발휘를 할 수 있을 텐데 이겁니다. 오케이? 자, were, would, were, would. Would 없어요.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자, 다음 타자로 could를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Alright, number 7 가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습니다. A, B, C, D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봤더니 동명사, 동명사, to부정사, to부정사 뭐예요? 빼박켄트 준동사 유형의 문제예요. 자, 우리 여러 번 수도 없이 같이 훈련했습니다. 그렇죠? 저랑 hard training 하셨어요, 여러분들은. 빈칸 바로 앞에 특이한 동사가 있느냐? 지금은 있습니다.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번 더 가셔야 돼요. 목적격 보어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긴 바로 나왔습니다. 자, 어떠한 동사가 나왔냐면요. Envision, 무엇 무엇을 공상하다, 상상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아주 최근에 출제가 되어진 그러한 동사입니다. 자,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Envision, envision, 무엇 무엇을 공상하다, 상상하다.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가 비어져 있고요. to가 들어가야 되니, ing가 들어가야 되니, 요걸 묻고 있어요. Imagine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magine 다음에 ing가 들어가요? to가 들어가요? Imagine, ing잖아요. Envision 똑같습니다. 자, ing 두 개가 보여요. 완료 형태 보이고요. 기본 형태가 보입니다. 자, 한번 문맥 따져보도록 할게요. Many treasure hunters. 많은 보물을 찾는 탐험가들은 envisioned, 상상했다. 찾는 것을 찾았던 것을 찾는 것을 상상했다. 기본 형태 B가 정답이고요. The treasure, 보물을 찾는 것을 상상했다. After many years of research. 자, 뭐예요? 수년간의 조사 이후에 보물을 찾는 것을 상상했다. But, 하지만 only come up with an empty hole. 자, 뭐예요, 여러분들? empty hole 하면은 뻥 뚫린 그러한 구멍만을 발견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보물은 발견을 못 하고요. 자, 최근에 나온 기출, 여러분들 동사입니다. 기억하세요? Envision. 자, 그리고 요거랑 같이 imagine, imagine 둘 다 같이 알아두세요. 의미 똑같잖아요. 그렇죠? Envision, 공상하다, 계획하다, 미래를 계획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미래를 계획하는 게 공상이자 상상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Envision, 상상, 공상하다, 미래를 계획하다, imagine, 상상하다. 둘 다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는 뭐가 온다? Ing, ing, ing가 온다라는 거예요. 자, 넘버 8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찾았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A, B, C, D 보기 잘 봐주세요, 여러분들. 맨 끝에 동사 원형이 하나 보이고요. 동사 원형 다음에 s가 붙어 있습니다. 뭐예요? 어떤 유형의 문제예요? 이거는 1초 만에 바로 나오셔야 돼요. 그렇죠? 자, 저한테 배우신 분들 중에 이 유형의 문제 여러분들 틀리시는 분들 없습니다. 자, 뭐예요, 여러분들? 당위성 문제예요. 오케이? 자, 빈칸 앞쪽에 that절이 있느냐 봐라. 자, that절 있습니다.
That절 바로 앞에 어떠한 여러분들 단어가 보입니까? 바로 insist가 보입니다. 자, insist 뭐예요, 여러분들? 무엇 무엇을 주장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당위성 동사예요. 오케이? 자, 당위성 동사고요. should 조동사 생략 동사 원형. 그런데 하나 더 확인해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부탁드렸습니다. 뭐예요? That절 내에 있는 주어가 혹시 사물이 아닐까? They죠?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능동태 바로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사물이면 be동사의 원형인 be가 들어가 있는 보기를 정답으로 골라주셔야 됩니다. 요거 여러분들 하나만 주의해 주세요. 오케이? 자, 정답은 resign. D가 정답이 돼야겠네요. Some people, 몇몇의 사람들은 after getting their dream job, 그들의 꿈의 직업을 얻은 이후에 the company insisted that, 회사는 주장을 했다. That 이하를 they should resign. 그들은 사임을 해야만 한다고 because of pictures, 사진들 때문에 that were posted of the person at an anti-government rally. 오케이. 자, 반정부 집회예요. 반정부 집회에서 그 사람의 사진이 게시가 되어진 것 때문에 그 사람이 뭐라고요? 바로 사임을 해야 된다고. 오케이, 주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Insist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당위성 동사 여러분들 보기만으로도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 빨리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깔끔하게 풀어봐 주시고요. That절 내에 있는 주어 사람이냐 사물이냐 여러분들 좀 구별을 해주세요. 자, 넘버 9 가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시제냐 가정법이냐. 자, 봤더니 빈칸 앞 위쪽에 if가 보입니다. 자, 동사의 시제 보도록 할게요. Had 그리고 pp가 보여요. 그쵸? 자, had pp. 자, 그러면 뒤에도 아하, have plus pp 고르면 되겠네. 앞쪽에 had plus pp 있으니까 어디 있어? 아하, A 고르면 되겠다. 자, 정답 맞췄네? 아니죠, 여러분들. 뭐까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맨 뒤에 있는 by now 놓치시면 안 되잖아요. 혼합가정법이잖아요. 자, by now, now, today. 자, 이런 게 보인다면은 혼합가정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에 had plus pp, 뒤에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 정답이에요. 오케이. 자, C가 정답이네요. If they had not been disarmed. 만약 그들이 무장 해제되어지지 않았었더라면 the blast, 그 폭발은 would kill people in the surrounding area by now. 자, 주변을 감싸고 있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죽일 텐데. 지금쯤이면. 자, 다행히도 과거에 뭐가 된 거예요? 무장 해제가 돼서 사람들의 인명피해를 막은 거죠. 그렇죠? 자, by now 놓치지 마시고요. 자, 바로 혼합 가정법이었습니다. 오케이?
자, 이어서 넘버 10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할게요. to부정사, 동명사, 동명사, to부정사, 빼박 can't, 준동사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빈칸 바로 앞에 특이한 동사가 있느냐? 있습니다. 자, 뭐예요? 바로 hope, 무엇 무엇을 희망하다, 바라다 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hoped는 그냥 hope의 과거 시제일 뿐이에요. 오케이, 과거형일 뿐입니다. 자, 희망하다, 바라다 다음에 목적어 자리가 비어져 있어요. 자, hope 다음에는 to니, hope 다음에는 ing니 이걸 묻는 겁니다. 자, hope to예요? hope ing예요? hope 요거랑 같습니다. want랑 같아요, 여러분들. 자, 바로 목적어 자리에는 to가 자리를 해야 됩니다. 자, 하나, 자, to 부정사, 자, to finish 기본 형태가 보이고요. To be finishing 이라는 to 부정사의 진행형이 보입니다. 하지만 to 부정사의 진행형은 정답으로 나올 확률이 없다. 그렇죠? 아직까지는요. 오케이. 자, 하나 남았습니다. To finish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He hoped. 그는 희망했다. To finish in the top 10. 상위 10에서 상위 총 10명에서 끝마치기를 희망했다. But 하지만 because of bad weather, 악천후 때문에 he could not, 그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 상위 10명에서 끝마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죠? 오케이. 자, 기억하십시오. Hope to, want to입니다. 오케이? 자, 11번 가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제냐, 가정법이냐. 자, 빈칸이 들어가 있는 문장 if가 보이십니까? 보이지 않아요. 자, had나 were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그죠? 자, 그러면 시제 유형으로 한번 밀고 가보도록 할게요. She expects that her family. 자, 맨 뒤에 공식이 있네요. When 다음에 주어가 보이고요. Arrives라는 단순 현재 시제가 보입니다. 자, 우리 이전에 풀었던 문제는 단순 과거 시제였고요. 이번에는 단순 현재 시제예요. When 다음에 주어 단순 현재 시제가 보인다면 정답은 무엇이다? 바로 미래 진행형입니다, 여러분들. Alright. 자, 미래 진행형 어디 있어요? Will be eating 이라는 C가 정답이 돼야죠. 그쵸? She expects that. 그녀는 기대한다. that 이하를. Her family, 그녀의 가족이 will already be eating. 이미 벌써 먹고 있는 중이기를 기대한다. 피자를 when she arrives. 그녀가 도착할 때. 오케이. 그녀가 도착할 때 피자를 이미 벌써 먹고 있기를 기대한대요.
기억하십시오. 자, 여기에 공식이 숨어 있습니다. When 주어 단순 현재 시제, 정답은 미래 진행형. 오케이, don't forget that. 12번으로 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빈칸 찾았습니다. 보기 보도록 할게요. 뭐예요, 여러분들? 문맥상 알맞은 관계사. 알맞은 관계사를 찾아주세요 라는 유형의 문제고요. 자, 저와 함께 자, 우리 스텝 1, 2, 3 한번 밟아보도록 할게요. 스텝 1. 빈칸 바로 앞에 있는 명사. 자, 바로 요 녀석 선행사 사람이냐 사물이냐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Dome of the Rock. 뭐예요, 여러분들? 황금 돔사원이에요. 한번 찾아보세요. 자, 동그랗게 돔처럼 생겼어요. 황금 돔사원이니까 자, 사원, 사물입니까? 사람입니까? 사물이죠. 오케이? 자, 스텝 2입니다. 스텝 2 뭐예요, 여러분들? 관계사 보면서 A, B, C, D 소거하게요. That 가능합니까? 쉼표가 보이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What 가능합니까? 선행사가 이미 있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Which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Who 가능합니까? 사물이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자, 스텝 3까지 갈 필요도 없이 정답은 뭐예요? 바로 C가 되어야겠네요. 오케이? The Dome of the Rock. 황금 돔 사원은 which built in the late 7th century. 자, 7세기 후반에 세워진 황금 돔 사원은 was designed, 디자인되어졌다 by the Umayyad Caliph. 사람 이름이에요, 여러분들. Umayyad Caliph에 의해서 디자인되어졌다. 자, 정답은 바로 which가 되어야겠습니다. 오케이? 자, 스텝 3까지 거의 안 가요. 스텝 2까지만 여러분들이 신명나게 밟아주셔도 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네요. 13번까지 보도록 할 거예요. 빈칸 찾았고요. A, B, C, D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 to부정사, 동명사, 동명사, 빼박캔트, 준동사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빈칸 바로 앞에 특이한 동사가 있느냐? 있습니다. 바로 enjoy예요. enjoy. 다음에 목적어 자리가 비어져 있고요. enjoy to냐, enjoy ing냐 요걸 묻는 거예요. 근데 우리 enjoy는요, 중학교 2학년 때 이미 너무나 많이 시험 문제로 풀었어요. 여러분들. Enjoy ing잖아요. 중학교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오케이? 자, enjoy ing, enjoy ing 두 개가 보입니다. Committing, having committed. He enjoys. 그는 즐깁니다. 전념하는 것을, himself, 그 스스로를 전념하는 것을 즐길까요? 전념했던 것을 즐길까요? 전념하는 것을 즐기겠죠. Committing.
He enjoys committing himself. 그 스스로를 전념하는 것을 즐깁니다. To his ideas, 그의 생각들과 and the idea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생각들을요. For a better community to live in, 살기 좀 더 나은 지역사회를 위하여. 여기까지입니다. Enjoy ing, 여러분들의 중딩 시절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하프 모의고사 13문제 전부 다 풀어보았고요. 여러분들 올려드린 원고에 이제 오답 노트 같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틀린 문제 오답 노트. 왜 틀렸느냐? 그 reason이 중요한 거거든요. 어느 부분을 놓쳤는지, 어느 부분이 내가 취약한지 꼭꼭꼭꼭 그 부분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답노트 중요해요. 자, 이제 여러분들 날씨가 조금씩 더워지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고 listening 시간에 또 시끄럽다고 에어컨을 꺼요. 옷 좀 시원하게 입으시고요. 여러분들 시험 잘 치르시고 돌아오셔서 저에게 좀 기쁜 합격 소식을 많이 많이 올려주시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Hope to, hope to 기억나시죠? 오케이, 자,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